열심히 더 열심히
최고 출력으로 세븐스 드워프
열심히 쏘는 겁니다. 열심히 더 열심히
최고 출력으로
전 포문 개방! 풀 버스트 진입!
잔탄수 양호 계속 간다.
열심히 더 열심히
최고 출력으로 세븐스 드워프 full active 불어라! 들어오자.
열심히 더 열심히
최고 출력으로
함께 열심히 쏘는 겁니다.
이로
열심히 더 열심히
최고 출력으로 세븐스 드워프
열심히 쏘는 겁니다. 열심히 더 열
최고 출력으로 간다.
열심히 더 열
최고 출력으로 세븐스 드워프 full active 집중! 불어라! 조각 하나 남기지 마라!
열심히 더 열심히
최고 출력으로
함께
화력 집중! 조각 하나 남기지 마라!
열심히 더 열
최고 출력으로 세븐스 드워프
전 포문 개방! 불어라! 풀 버스트 진입!
열심히 더 열심히 최고 출력으로
함께
보자.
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.
열심히 더 열심히.
최고 출력으로 세븐스 드워프 풀 에너지 집중! 꿰뚫어라! 조각 하나 남기지 마라!
바로 복귀할게. 열심히 더 열심히.
최고 출력으로
제가 함께 해줄 거야?
레장.
신중하게. 열심히 더 열심히.
최고 출력으로 세븐스 드워프 풀 에너지 집중! 꿰뚫어라! 조각 하나 남기지 마라! 음. 승리에 취할 시간도 아깝다. 바로 다음으로 간다.